일체개공의 탄생 비밀 베다의 결말인 우파니샤드 철학의 범아일여 사상과 자이나교의 극한의 고행수행을 하는 사문들의 환경에서 시작되다. 세상의 진리인 궁극의 깨달음도 작은 의문에서 시작하였다. 왜 사람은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어가는 것일까? 생명이란 과연 무엇인가? 왜 괴로운 것인가? 인간이라는 생명은 육체가 죽으면 없어지고 마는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육체는 없어지더라도 생각하고 괴로워하는 마음이 다른 형태로 존재하는 것인가? 깨달음, 괴로움에서의 해방은 바로 이 물음의 답을 구하는 것에서 출발하였다. 파키스탄 중남부와 북서쪽 인도에 걸친 인더스 문명 기원전 오천삼백 년 삼천칠백 년이 기원전 이천육백여 년에 남긴 고대 인도의 최대의 도시 유적인 모헨조다로나 하라파의 도시를 구축한 원주민이 살고 있었다. 그런데 기원전 천오백 년에서 이천 년경 흑해 북방에 살던 아리아인들이 남하하여 이곳을 침입하였다. 정착한 아리아인들은 인도라 신자연계의 번개, 폭풍의 신, 제석천왕을 시작으로 브라흐만 제사 의식에서의 신비적인 힘, 대범천왕과 아트만 고정불변의 자아를 중심으로 하는 브라만교 베다교를 종교로 삼았다. 그들은 우주자연계 근원의 힘이라고 믿는 브라흐만이 대지에 사는 인간의 행복과 생존을 위해 돕게 하도록 제사를 지냈다. 제사를 지낼 때 제례의식이나 주문을 외며 하늘과 사람을 연결하는 제사 담당 브라만 바라문 계급으로 형성해갔다. 그들은 하늘의 신들의 힘을 찬송하는 시문을 베다로 만들어 외우면서 신들이 용기를 되찾아 그 힘을 발휘하는 것은 브라흐만에 의한 것이며 그 의식을 행하는 것에 의해 브라흐만을 발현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브라만은 이렇게 인도 카스트 제도의 최상위 지배계급이 되었다. 브라만은 영원 불멸하며 고정불변하는 개별적 존재의 본체인 아트만과 대우주의 본체이자 근본 원리인 브라흐만이 궁극적으로 하나이며 동일하다는 범아일여 사상을 전개하였다. 범아일여의 동일성을 깨달으면 인간은 윤회를 멈추고 해탈의 경지에 이른다고 생각하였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들은 베다의 상징을 인간의 입장에서 해석하고 발전시킨 베다의 마지막 결론인 우파니샤드 철학을 출현시켰다. 석가 부처님이 탄생한 시대는 이러한 베다의 우파니샤드 철학이 주류인 사고방식의 사회 환경과 이에 반하는 수행을 하는 자이나교 고행 수행자들인 사문을 배경으로 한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생명이란 무엇인가? 괴로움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이 의문에 갈망하여 생명의 진실을 깨달은 사람이다.
괴로움을 가져오는 것은 매우 다양하다. 그러나 괴로움을 느끼는 것은 오직 자신의 생명이다. 생명이 있기에 고뇌가 있는 것이며 생명이 없으면 고뇌도 없을 것이다. 생명을 올바르게 아는 곳에 이 모든 괴로움에 대처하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다. 고다마 실달타는 인도 석가족 가비라성의 왕자로 태어나 매우 풍요로운 환경 속에서 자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꺼리낌이 있었다. 그리하여 아버지 정반왕의 만류함을 거절하고 십구 세에 출가하여 수행자들 속에서 그 시대 환경의 온갖 수행과 선정을 통해 마가타국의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삼십 세에 괴로움에서의 해방, 생명의 진실을 깨달아 부처가 되었다. 궁극의 깨달음을 얻은 석가 부처님은 깊은 고민을 하였다. 깨달음을 얻은 나는 이 존귀한 법을 어리석게 안위를 탐하는 중생에게 어떻게 설해야 할까? 만약 진실을 그대로 설하면 그들의 생각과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기에 필시 그것을 거부하여 그들을 더욱 괴로움의 세계에 침몰시키게 될 것인데, 그렇다면 차라리 아무것도 설하지 않고 열반에 드는 것이 좋을 수도 있다. 그러나 이러한 부처님의 고뇌를 알아차린 범천왕인 사암파티는 어리석은 중생들을 위해 법을 설해달라고 세 번이나 간청한다. 그에 응하여 그렇다면 처음에는 그들에게 적합한 낮은 임시의 가르침부터 방편으로 설하여 인도한 후에 궁극의 깨달음의 법을 가르치자라고 결심했던 것이다. 그리하여 진실한 궁극의 깨달음인 일불승의 법 묘법연화경을 뒤로하고 성문을 위해서는 사성제를 통한 아라한과 연각을 위해서는 십이인연을 통한 벽지불과의 깨달음의 가르침을 설했던 것이다. 일체개공의 성문, 연각의 깨달음, 고정불변의 실제인 아트만이란 없는 것이며 제법은 인연생기하는 무아이며 일체는 모두 공인 것이다. 석가 부처님은 깨달음을 성취한 후 이십일 일이 지난 얼마 안 된 시기에 우선 제자로 된 이들을 위하여 극한의 고행수행이나 쾌락을 지향하는 브라만교로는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유난히 강조한 중도의 가르침과 괴로움을 없애는 사성제와 십이인연의 가르침을 설하셨다. 사제 사성제 사체란 네 가지의 진리라는 것으로 고제, 집제, 멸제, 도제이다. 고제란 고뇌란 무엇인가에 대한 진리이며, 즉 태어나는 것, 늙는다는 것, 병든다는 것, 죽는다는 것의 신체적인 것의 생로병사고와 만나기 싫은 것과 만나는 고통인 원증회고, 사랑하는 것과 이별하는 고통인 애별리고, 아무리 구해도 얻을 수 없는 고통인 구불듣고, 오음으로 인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고통인 오음성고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네 가지 고통으로 인간은 사고팔고의 고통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다. 집제란 이러한 고뇌가 무엇에 의해 일어나게 된 것인가라는 진리이다.
고뇌는 본체도 없으며 집착, 완전히 채워지지 않는 이 세상에서의 즐거움을 찾아내려고 하는 욕망과 번뇌에서 일어난다는 것이다. 멸제란 이러한 세상의 모든 욕망, 집착, 번뇌를 없애야 고뇌가 멸한다. 욕망에다 활동의 여지를 주지 않도록 하는 것이 고통을 소멸하는 길이라는 진리이다. 도제란 고뇌를 소멸하기 위해 여덟 가지의 바른 도인 팔정도를 실천해야 한다는 진리이다. 팔정도란 일불교의 올바른 도리, 사제의 이치를 바르게 보는 바른 사고방식인 정견이, 마음이 하는 행위를 바르게 한다는 바른 생각인 정사유 삼말로 하는 행위를 바르게 한다는 바른 말인 정어사, 몸으로 하는 행위를 바르게 한다는 바른 행동인 정업, 오신구의 삼업을 청정하게 하여 생활법을 바르게 한다는 바른 생명활동인 정명육, 올바른 법을 구해서 노력한다는 바른 노력하기인 정정진 칠, 올바른 사고방식을 항상 마음에서 생각하여 잊지 않는다는 바르게 깨어있기인 정념 팔 바른 선정, 명상에 들어가기인 정정을 말한다. 십이인연이란 무명무지에서 시작하여 마지막으로 생, 노사에 이르는 열두 가지의 헷갈림의 연쇄를 말한다. 무명으로 인해 행이 생기고 행으로 인해 식이 생긴다. 식으로 인해 명색이 생기고 명색으로 인해 육입이 생기며 육입으로 인해 촉이 생긴다. 촉으로 인해 수가 생기고 수로 인해 애가 생기며 애로 인해 취가 생긴다. 취로 인해 유가 생기고 유로 인해 생이 생기며 생으로 인해 노사가 생긴다. 모든 고뇌가 일어나는 것은 이와 같도다. 이러한 고뇌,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괴로움의 근본 원인인 무지를 멸하고 깨달음을 성취해야 한다는 것이다. 부처님은 이와 같이 사성제와 십이인연의 가르침에서 브라만교와의 상이점을 유난히 강조한다. 브라만교는 이 세상의 일체 현상의 근본으로 브라흐만을 세워 개인에 내재되어 있는 영원 불변에 고정되어 있는 자아인 아트만과 하늘의 신인 브라흐만과의 동일성을 아는 데서 깨달음이 있다고 한다. 이에 대해서 불교의 사성제와 십이인연은 이 세상의 일체 현상 존재는 인연에 의해서 임시로 이루어진 것이며 나라고 하는 본체가 없는 덧없는 것이다. 이 덧없는 것에 집착하여 고뇌가 생기는 것이므로 이 집착과 욕망을 팔정도의 수행과 무지로부터 탈피하여 깨달음을 얻어야 한다는 것이다. 브라만교가 개인의 고정불변하는 자아인 아트만과 모든 존재의 근원인 브라흐만과의 하나됨을 목표로 한 것에 대해 초기 불교의 사성제와 십이인연은 개인의 고정불변하는 자아라는 것은 없는 것이며 일체의 제법현상, 존재는 모두 공한 것일체개공이며 무상, 무아인 것이다.
인연에 의해 생겼다가 인연이 다하면 멸하는 것으로 그 실체가 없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욕망을 멸하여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육도윤회의 유전을 멈추어 해탈, 열반, 깨달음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다. 제법무아와 소승교의 깨달음, 우주법계 삼라만상과 나는 오온, 십이처, 십팔 계이며 일체현상은 모두 나라는 실체가 없는 것이다. 석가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은 후 십이 년 동안 성문, 연각을 위한 소승교의 깨달음의 세계를 설한다. 이는 자신의 제자들도 자신과 똑같은 완전한 깨달음으로 들어가기 전 단계의 초문으로 임시 방편인 것이다. 브라만은 고정불변하는 실제인 개체로서의 아트만과 우주의 근본 원리인 브라흐만의 존재를 믿고 있었다. 그러나 부처는 그런 고정불변하는 실체는 없으며 일체는 오음오온, 십이처, 십팔 계가 모두 이어서 일체 현상은 나라고 하는 실체하는 것이 없다는 제법무아를 설하신다. 인간 중생은 색수상행식의 오음오온이 임시로 화합한 존재이다. 색음이란 일체만물의 유형의 물질적 요소지 수화풍이며 수음이란 안이비설신의인 육근을 통해서 외부 세계의 대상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작용이며 상음이란 받아들인 것을 생각해내어 잊지 않도록 하는 마음의 작용이며 행음이란 상음을 근거로 해서 일어나는 의지, 행동에 관한 선악의 마음의 작용이며 식음이란 수음, 상음, 행음을 일으키는 근본의식을 말한다. 이렇듯 인간도 나라고 하는 고정불변하는 실제가 아닌 오음오온이 임시로 화합한 업이 만드는 인연생기의 존재라는 것이다. 또한 인간의 심신을 작용시키며 외부 세계와 연계하는 중요한 인지기관인 눈, 귀, 코, 혀, 피부, 마음을 육근이라 하며 이 육근에 상응하는 외부 대상 세계를 빛깔 형체, 소리, 냄새, 맛, 촉감, 일체현상을 육경이라 한다. 십이처는 주체인 안눈, 이귀, 비코, 설혀, 심피부, 몸, 의마음의 육근과 그에 상응하는 외부 대상 세계로 색빛깔, 형체, 성소리, 향냄새, 미맛, 촉촉감, 법일체현상의 객체인 육경을 말한다. 육근이 인간의 인식주체라면 육경은 인간의 환경과 그를 둘러싼 현상으로 우주는 이 십이처에서 출발하여 이 십이처로 들어간다. 곧 우주일체는 십이처라는 것이다. 이 인식기관인 육근과 인식대상 세계인 육경을 연으로 하여 생하는 여섯 가지 마음의 작용을 안식, 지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이라 하여 육식이라 한다. 이 인식기관과 인식대상 세계인 십이처에 육식을 합한 것이 십팔 계이다.
육식은 육근이 육경과 접촉했을 때 일어나는 의식이라는 것이다. 십팔 계에서는 주체가 육식이며 객체가 육근과 육경인 십이처로 된다. 우주법계 삼라만상의 온갖 사물과 일체현상이 십팔 계 안에 모두 있다는 것이다. 인간은 색수상행식의 오음이 임시로 화합한 존재이며 그 임시 존재의 육근으로 세상의 육경을 보고 접촉함으로 인해 육식, 십팔 계인 우주 삼라만상이 연기인 연생기하여 나타난다는 것이다. 세상 삼라만상은 오음인 나와 그 대상인 세계로 변화하며 존재하는 것이며 그 접촉으로 의식이 생하고 느낌이 발생한다. 그 좋고 나쁨의 선악을 분별하고 그곳에 집착하여 욕망과 번뇌가 생겨 괴로움이 고뇌와 고통이 생긴다. 그러하니 사성제와 십이인연의 수행으로 무지에서 탈피하여 제법무아, 제행무상, 일체개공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다. 제행무상, 성주개공과 소승의 가르침 우주법계 삼라만상과 십계. 중생일체는 항상 인연생기하며 업을 만들며 변화한다. 삼라만상인 우주는 성주개공한다. 사겁이라 한다. 우주는 무시무종으로 무한한 시공간 속에서 만물은 생성되어 그 안에서 유정인간을 포함한 동식물이 머무르며 살다가 인연이 다하면 없어져서 허공으로 흩어진다. 공겁이 다하면 다시 중생들의 업에 의해 성주개공이 반복하여 이 세상은 이렇게 계속 탄생과 소멸을 반복한다. 이 안에서 유정은 생로병사를 되풀이한다. 재행무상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불교의 우주관은 당연히 이런론이다. 지구의 탄생과 함께 인간의 탄생이 있는 것이다. 지수와 풍공으로 지구와 인간의 구성 요소는 동일하다. 인간의 육근과 세계의 육경이 만남으로 인해 육식이 일어난다. 마음의 작용인 생각이 일어나는 것이지 마음인 의근은 육근의 하나로 인간의 몸과 일체인 것이다. 마음과 몸이 하나의 체이듯이 우리 인간과 우주도 하나의 체인 것이다. 공기 없이 햇빛 없이 물 없이 흙 없이 인간은 홀로 살아 존재할 수 없는 것이다. 오음인 인간과 그 대상인 세계의 접촉으로 의식이 생하고 느낌이 생하는데 그 좋고 나쁨의 선악의 분별로 인해 업을 만든다. 그 무지로 인한 업으로 인해 생사를 되풀이하는 것을 육도윤회라 한다. 한편 무지에서 벗어나면 윤회를 하지 않는 깨달음의 세계인 사성이 된다. 그래서 생의 세계에서 사의 세계로 갈 때는 업만 데리고 간다고 한다. 생의 세계에서의 스스로 만든 업에 따라 육도와 사성의 갈림길을 결정한다는 것이다.
육도와 사성을 합쳐서 십계 십법계라 한다. 십계란 우리들의 마음과 신체의 변화, 경애의 차이를 열 가지로 분류한 것으로 아래로부터 지옥계, 아귀계, 축생계, 수라계, 인간계, 천상계, 성문계, 연각계, 보살계, 불계부처이다. 지옥은 성내어 몹시 괴로워하는 것이며 그러한 상태가 오래 계속되는 사람은 지옥의 경애라 한다. 아귀는 탐욕에 의하여 고를 부르는 경애, 축생은 어리석어 안전의 이득에 헷갈려 고를 부르는 경애, 수라는 강자에게는 아첨하고 약자에게는 교만하여 싸움을 좋아하는 경애, 인간계는 항상 마음은 요동하고 있으나 자제심에 의해 어떻게든 참고 견디어 평화를 유지하는 경애, 천상계는 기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경애로서 여기까지를 육도라고 한다. 성문은 사성제의 가르침을 듣고 무상을 깨달은 경애, 연각은 자연을 보거나 죽음 등의 연에 만나 십이인연의 이치와 무상을 깨달은 경애, 이들 성문, 연각은 자기의 깨달음만을 원하고 타인을 구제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 보살은 스스로는 성불을 구하여 수행하고 다른 중생을 향하여서는 자비를 베풀어 함께 성불을 원하는 경애, 불계부처는 보살 수행이 성취되어 지혜는 우주법계를 둘러싸고 일체의 실제와 현상을 올바로 알아 그 분립과 통합의 원점으로 되는 불가사의한 묘법을 깨달은 경애를 말한다. 이상의 성문, 연각, 보살, 불부처을 사성이라 한다. 십계는 제법, 모든 생명의 현상, 경애를 말한다. 석가 부처님은 깨달음을 성취하신 후 자신과 똑같은 불계의 깨달음을 얻도록 설하고 싶었으나 제자들의 기근을 높인 후 일불승을 설하기 위한 방편부처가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 사용하는 임시의 가르침인 성문, 연각의 깨달음의 세계인 사성제, 십이인연, 일체개공, 제법무아, 제행무상의 가르침을 먼저 설했던 것이다. 이처럼 소승의 가르침은 부처를 성취하는 일불승일승의 가르침이 아니라 일체의 번뇌를 끊고 육도윤회에서 벗어나 괴로움을 소멸하는 성문, 연각으로 되는 깨달음의 세계를 말하는 것이다.